북한 이탈 주민 절반가량이 북한에 거주할 당시 치과 치료를 받은 적이 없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동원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교수가 북한 이탈 주민 이백칠십 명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상당수가 북한에서 치과 의료 이용이 열악한 상태라고 응답했습니다. 우선 북한에 거주할 당시 치과 진료를 받은 경험이 있다고 답한 응답자는 오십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없다는 사십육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특히 구강 건강이 좋지 않은 상태에도 즉시 치과를 방문했다고 답한 응답자는 이십일 점 오 퍼센트에 그친 반면 그러지 못했다는 칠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북한 치과 이용의 만족도 평가에서는 불만족은 칠십팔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만족은 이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이 밖에 치과에서의 차별 경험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칠십사 점 오 퍼센트는 북한 치과에서 환자 간 서열이 있었다고 답했으며 사십오 점 오 퍼센트는 북한 치과에서 나를 무시하거나 불친절한 느낌을 받았다고 답했습니다.